엉클 그랜파, 캠핑카 속도 좀 늦추시죠.
그건 곤란해, 미스터 거스. 내가 평생을 기다렸던 순간이라고. 늦으면 큰일 나.
아, 근데 왜 우리가 우주까지 나온 건지 다시 말해줄래요? 여긴 티비가 전혀 안 나온단 말이에요.
벌써 잊었어? 지금 우린 우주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찾아가고 있다고. 내가 장담하는데 이것보다 더 맛있는 음식은 없어. 바로 타코 혜성. 우리 은하계에 처음 나타난 건 무려 팔천 년 전이었지. 그 이후부터 지구인들도 타코를 먹게 됐대. 내가 정부의 극비 문서를 우연히 봤는데 이번에 타코 혜성이 우리 은하계로 다시 온다는 거야. 그 맛있는 걸 먹을 생각을 하니까 입에 침이 고여.
그러니까 엉클 그랜파는 혜성이 우리 은하계를 떠나기 전에 따라잡아서 먹으려는 거군요.
그런 거지.
이건 엉클 그랜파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세운 인생의 목표야.
엉클 그랜파, 어서 와서 이것 좀 보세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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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타코가 나타났어. 왜 불렀어, 미스터 거스?
정확하진 않지만 저 초록색 물질 말이에요. 양배추 조각 같아요.
그러네! 양배추 얼음 조각이 맞아. 이걸 따라가면 타코가 있어. 저기 있다. 딱 봐도 엄청 맛있겠지? 미스터 거스, 내가 없는 동안 캠핑카를 잘 지키고 있어.
그러죠.
피자 스티브, 넌 똥배 가방을 잡아. 똥배 가방, 넌 날 잡고.
알겠습니다. 타코 많이 드세요.
내가 간다. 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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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
와우, 드디어 소원 성취하시네.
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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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
아니, 잠깐만. 아, 엉클 그랜파, 헬멧을 썼는데 어떻게 타코를 먹을 거예요?
타코. 어? 아이고. 어허, 안 돼. 미스터 거스, 타코 혜성이 지구로 가고 있어. 당장 차를 돌려. 놓치면 안 돼.
알겠어요.
착륙 모드로 전환해야지. 타코야, 어디 있니? 타코야, 어디 숨었니? 얼른 나와라. 어, 저기 있다.
이야, 타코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크네요.
정말 아름답다. 어, 안 돼. 타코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돌아와! 돌아오라고! <laughs> 이제 아름다운 타코 혜성을 먹어볼 기회는 영영 사라진 거야.
걱정 마요, 엉클 그랜파. 뒤쫓아가면 되잖아요.
<laughs> 어, 그러네. 걱정 마, 타코야. 내가 널 맛있게 먹어줄게. 어? 얘들아, 얘들아. 타코가 어디로 가는지 알아냈어. 이 백화점 안으로 들어갔나 봐.
우린 못 들어가요. 여긴 군사기지라고요. 정부가 지구에 온 외계인들을 잡아두는 곳이죠. 우리처럼 평범하게 생긴 애들은 절대 안으로 들여보내주지 않을걸요.
야, 시작부터 김 빠지는 소리 하지 말고 이 엉아만 믿어봐. 실례할게, 똥배 가방. 몇 가지 물건만 챙겨서 나올게.
자, 여러분, 외계인 분장을 시작하시지요. 삐삐, 안녕하시오.
Good morning.
삐빠빠빠라뽀 삐삐빠라뽀.
이봐! 외계인들이 왜 밖에서 돌아다녀? 당장 이리 오지 못해!
아유, 죄송하게 됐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일광욕이나 할까 싶어서 잠깐 나왔죠.
음, <laughs> 그랬구나. 날씨가 좋긴 좋아. 그래도 얼른 들어가. 또 나오면 혼난다.
타코의 고기다, 고기. 저기야. 문이 잠겼어. 걱정 마. 이럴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온 게 있지. 이거. 됐어. 날 문틈으로 밀어넣어. 종이 클립을 찾았어. 들어와. 와, 얘 봐라. 여기도 좀 봐. 진짜 엄청나다. 어때 얘들아? 너흰 이렇게 이상한 거 본 적 있어?
정신없어. 저기 봐요.
타코다. 저 사람들이 타코를 먹을 건가 봐. 아마 나한테는 한 입도 안 주겠지.
안녕하세요. 아, 저기 실례합니다. 우연히 여러분이 말하는 걸 듣게 됐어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이 탈출 버튼 좀 눌러주시겠어요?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렇게 도와준다는데 마다할 건 없겠지? 좋아, 엄청 못생긴 우주괴물아.
아, 드디어 자유가 됐어. 역시 자유는 달콤해.
자, 어떻게 도와줄 거야?
이건 어때요? 도망쳐. 너흰 이제 자유야.
이곳을 전부 부숴버리자.
됐어, 아무도 없다. 아, 좋다. 이제 다 내 거다.
이걸 어떻게 밖으로 갖고 가죠?
그러게, 이 정도면 무게가 일 톤은 넘을 텐데. <laughs> 우리 망했어. 이번에도. <laughs> 그래. 호순이가 탱크를 몰고 왔네. 근데 호순아, 정문은 어떻게 통과했어? 우와, 여기 분위기 진짜 장난 아니다.
이봐! 또 어디 가려고?
주말이잖아요. 타코한테 드라이브 좀 시켜주려고요.
그래, 하긴 날씨도 좋으니까. <laughs>
좋아, 이제 다 왔어. 그럼 야무지게 먹어볼까?
그럼 시작한다. 어, 어, 어.
반갑습니다, 지구인. 우리는 우주의 고대 유물과 멋진 예술품을 지키는 우주 문화재 지킴이라고 합니다. 당신이 타코 혜성이라고 부르는 이 식도락 문화의 예술품은 수십만 년 동안 넓은 우주를 돌아다니면서 뛰어난 풍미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었죠. 그런 아름다운 유물을 먹어치운다는 건 우주 미술계의 크나큰 재앙입니다.
제발 이걸 우리에게 돌려주시지요. 이런 귀중한 건 다시 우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한마디로 먹는 게 아니에요.
우와, 엄청 진지하네. 아저씨들 말도 그럴듯한데요. 하지만 저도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는 없다고요.
엉클 그랜파, 그만 포기하시죠. 이걸 혼자 다 먹어버리면 다른 은하계에 사는 외계인들은 타코의 풍부한 육즙을 영원히 맛볼 수 없게 되는 거예요.
네 말이 맞아, 미스터 가스. 외계인들도 이런 맛있는 걸 먹어볼 자격이 있어. 좋아요, 얼른 가져가요.
고맙습니다, 지구인. 정말 생각 잘하신 겁니다.
저렇게 가버리는구나. 난 평생 타코 혜성 맛은 못 보겠지. 아, 맞다! 한 달 후면 햄버거 별똥별이 지구에 떨어질 거야.
<laughs> 순진하긴!